현대사회에서 가장 흔히 듣는 말 중 하나가 더 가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더 좋은 집, 더 좋은 직장, 더 좋은 인간관계. 우리는 늘 무언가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만약 욕심을 내려놓고 살면 과연 세상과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세상에서 도태되고 뒤처지게 될까요? 중국 고대의 사상가 노자는 이런 세상에 정반대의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는 도덕경에서 만족을 알면 욕되지 않는다라는 구절을 남겼습니다. 즉, 욕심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지혜로운 삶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딜레마를 마주합니다. 욕심을 줄이는 게 마음의 평화를 준다는 건 알겠지만 욕심 없이 사는 것이 현실 속에서 과연 가능할까요? 경쟁이 일상인 세상에서 욕심을 내려놓으면 오히려 손해를 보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노자의 철학을 바탕으로 욕심 없이 사는 삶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그 삶이 정말 세상과 맞을 수 있는지를 탐구해 보려 합니다. 그럼 먼저 노자가 말한 욕심을 내려놓는 삶의 철학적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노자는 인간과 자연, 그리고 우주의 질서를 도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도는 모든 것을 있게 하고 움직이게 하는 근원적 원리입니다. 노자에 따르면 인간이 불행해지는 이유는 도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흐름에 역행하며 끝없는 욕망과 집착으로 삶을 왜곡하기 때문이지요. 그는 도덕경에서 무위자연을 강조했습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이루려 하기보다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를 때 삶이 조화로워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욕심을 내려놓고 과도한 간섭을 줄이는 태도를 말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와 유사한 개념이 있습니다. 현대 심리학은 지나친 욕망과 비교가 불행의 주요 원인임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적 박탈감은 자신이 가진 것과 상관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생겨나는 불행입니다. 이때 해결책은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비교와 욕심을 줄이는 것입니다. 또한 긍정심리학에서는 플로우 상태를 최고의 행복으로 설명합니다. 플로우란 결과에 대한 집착 없이 현재의 활동에 몰입하는 상태입니다. 이 역시 노자가 말한 욕심 없는 삶과 깊이 닿아 있습니다. 즉, 노자의 철학은 단순히 고대의 이상적 가르침이 아니라 오늘날 심리학과 행복 연구에서도 공감하는 실질적 통찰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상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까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욕심의 덫에 매일같이 걸려듭니다. 회사에서는 성과와 승진에 대한 욕심, 학교에서는 좋은 성적과 스펙에 대한 욕심, 가정에서는 남보다 더 나은 삶을 꾸리고자 하는 욕심. SNS를 켜면 그 욕심은 더 자극됩니다. 누군가는 멋진 해외여행을 떠나고 누군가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 내가 가진 것이 아무리 충분해도 왠지 부족해 보입니다.
이 끊임없는 비교가 결국 집착과 욕심으로 이어지고 마음의 평화를 빼앗아 갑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욕심을 조금 줄일 때 오히려 우리는 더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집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아이와 함께 보내는 소소한 시간이 남과의 비교 속에서는 하찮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려놓고 그 순간에 집중하면 그것만큼 충만한 행복도 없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지나친 욕심을 내려놓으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승진만을 바라보며 경쟁에 매달릴 때는 늘 불안하지만 지금 맡은 일을 성실히 하며 과정에 몰입하면 일 자체에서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를 통제하고 바꾸려는 욕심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존중할 때 관계가 오히려 더 깊어집니다. 욕심 없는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자유를 주고 그 자유 속에서 신뢰가 자랍니다. 즉, 욕심을 줄이는 것은 단순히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미 주어진 삶의 가치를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구체적으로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첫째, 만족 훈련하기입니다. 노자는 족함을 알면 부끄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자신이 가진 것 중 감사할 만한 것을 적어보는 작은 습관이 욕심을 줄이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둘째, 비교 멈추기입니다. 비교는 욕심을 자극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남의 삶과 나의 삶을 단절적으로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셋째, 과정에 집중하기입니다. 결과에 대한 욕심은 늘 불안을 낳습니다. 반면 지금 하는 일 자체에 몰입하면 성취 여부와 상관없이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소유보다 경험 중시하기입니다. 물건은 금세 익숙해지지만 경험은 오래 남습니다. 여행, 대화, 배움 같은 경험에 투자하면 욕심이 아닌 만족이 채워집니다. 다섯째, 자연과 연결되기입니다. 노자가 강조한 무위자연은 단순히 철학이 아니라 생활 방식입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 흐름을 체감하는 것만으로도 욕심을 내려놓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이 쌓이면 우리는 욕심의 무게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더 자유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욕심을 줄이는 삶이 우리에게 어떤 깊은 의미를 남길까요? 노자가 말한 욕심 없는 삶은 세상과 등을 지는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과 더 깊이 맞물려 사는 삶입니다. 욕심은 우리를 끊임없이 남과 대립하게 만들지만 욕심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세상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경쟁의 시대를 살면서 우리는 종종 욕심이 있어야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돌아보면 가장 오래 기억되는 인물들은 욕심보다는 덕과 지혜로 세상과 어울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욕심은 순간의 성과를 줄 수 있지만 존중과 평화는 지속적인 행복을 줍니다. 욕심을 줄인다는 것은 곧 현재를 사랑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누리는 것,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 그리고 남과 다투지 않고 흐름을 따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욕심을 줄인다는 것은 단순히 덜 가지겠다는 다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바라보는 태도의 전환입니다.
우리는 흔히 더 많이 가져야 더 안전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많이 가질수록 잃을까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이 삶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노자가 강조한 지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욕심을 비울수록 오히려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자유로워집니다. 현대사회를 보면 욕심은 마치 필수 덕목처럼 여겨집니다. 자기계발 서적들은 끊임없이 더 큰 목표를 세우고 더 치열하게 경쟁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욕심만으로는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중요한 순간에 내려놓을 줄 아는 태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이 더 큰 지혜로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기업 경영자 중에도 욕심을 무한히 키우는 대신 충분하다는 만족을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무리하게 확장을 시도하지 않고 지금의 조직과 사람들을 지키는 데 집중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욕심 많은 경쟁자에게 밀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안정적이고 신뢰받는 길을 걷게 됩니다. 일상에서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학업 성취, 직장 성과, 인간관계에서 우리는 늘 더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더라는 욕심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결국 중요한 것을 놓치게 만듭니다. 가끔은 멈춰서 지금도 충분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노자는 또한 욕심이 세상과의 불화를 키운다고 보았습니다. 욕심이 커질수록 우리는 남과 다투게 되고 사회적 갈등은 깊어집니다. 반대로 욕심을 내려놓을 때 자연스럽게 협력과 조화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욕심 없는 사람은 빼앗으려 하지 않고 다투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는 부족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다른 이들과 경쟁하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 연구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있습니다. 물질적 욕망이 강한 사람일수록 스트레스 수준이 높고 삶의 만족도는 낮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욕심을 줄이고 단순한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은 불안이 적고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더 쉽게 얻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결국 욕심 없는 삶은 단순히 개인의 평화뿐 아니라 사회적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훈련을 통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우선 소유 대신 공유의 삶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움켜쥐는 대신 나누려 할 때 욕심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나누는 과정에서 타인과의 유대가 깊어지고 마음의 만족감도 커집니다. 또한 시간의 욕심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인은 늘 시간에 쫓기며 살아갑니다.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많은 성과를 내기 위해 끊임없이 달립니다. 하지만 욕심을 줄이고 여유를 가지면 삶은 더 깊이 있고 풍요로워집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은 바로 이런 태도와 맞닿아 있습니다. 억지로 성취하려 애쓰지 않고 욕심에 휘둘리지 않으며 흐름 속에서 자신을 맡기는 것. 이 태도 속에서 우리는 세상과 더 잘 맞게 되고 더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질문은 이것입니다.
욕심 없이 살면 세상과 맞을까? 노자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맞는다. 그리고 오히려 더 크게 맞는다. 욕심으로 억지로 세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욕심을 줄임으로써 자연스럽게 세상과 하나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욕심을 붙잡고 계신가요? 그 욕심을 잠시 내려놓는다면 혹은 조금만 줄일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얼마나 더 자유롭고 편안해질까요?